안녕하세요. flow golf의 최대룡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알려드릴 주제는 백스윙을 어떻게 편하게 하는지 지난번에 한번 올렸었잖아요. 그 영상의 두 번째 편입니다. 제 영상 중에서 어, 백스윙을 편하게 하는 법, 그 영상이 꽤 많은 분들이 이제 호응을 해주셨는데요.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을 하고서도 그래도 나는 여전히 백스윙이 편하지 않다, 어, 그런 분들을 위한 제가 추가적인 레슨을 좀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. 등 근육으로 사용을 해서 자연스럽게 툭 던져들라고 말씀드렸어요. 몸통, 큰 톱니바퀴를 사용해서 클럽 헤드를 툭 던져낼 수 있게끔 이렇게요. 그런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백스윙 top에서 힘이 많이 안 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나는 왜 여기서 힘이 안 빠질까? 유연성 때문일까? 도무지 가질 않는 거예요. 백스윙에서 이렇게 마치 내 몸과 이 손이 막 팔이 싸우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 분들이 있으세요 혹시? 어, 그런 분들을 위한 팁인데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 몸통이 충분히 돌지 않아서 그래요. 내 몸은 있으려고 하고 내 팔은 뒤로 빼려고 해서 서로 싸우고 있는 겁니다. 내 몸이 자체적으로 돌 수 있어야 돼요. 자, 몸통을 한번 돌려보시겠어요? 어깨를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. 이렇게. 그러면 내 어깨가, 자, 이게 영 도라면 구십 도가 돌 수 있는지, 자, 구십 도가 돌았을 때 내 힙은 어디에 있는지, 자, 힙은 한 사십오 도 정도 돌아야 됩니다. 그래야 어깨가 구십 도가 돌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는 할 수 있는데 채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해요? 내 하체를 안 움직이고 있을 수 있어요. 내가 어깨를 돌리면 되지 않느냐? 음, 어깨가 돌, 어깨를 돌리려고 하겠죠. 그런데 하체를 너무 잡으려고 하면 어깨는 절대 돌 수가 없어요. 또는, 음, 백스윙을 가져가려고 할 때 내 손을 이용해서 내 어깨와 하체를 <clears throat> 이렇게 뺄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백스윙 하면은 내 하체는 잡아놓은 상태에서 손이 내 어깨를 끌고 또 내 어깨가 내 힙을 끌도록 만들면 어깨는 너무너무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런 분들을 위한 어떤 간단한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. 어떻게 하냐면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빼는 거잖아요. 이렇게 샤프트를 이렇게 잡으세요. 이렇게 잡고 약간 기울어져 있는 어떤 스윙 플레인이 만들어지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, 몸통만 그대로 이렇게 돌아보세요. 얘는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. 이 샤프트의 위치는 변하지 않고 몸통만 돌려요. 그럼 중간 위치에서 내 팔이나 어깨의 느낌이 어떤지를 여러분은 하-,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얘를 사용해서 백스윙을 하지 마시고요. 샤프트를 사용해서, 샤프트는 그대로 놔두고 몸을 사용해서 틀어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아, 내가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들었었구나 하는 것을 스스로 느끼실 분도 계실 거고, 어, 또는 아, 내가 몸통이 어떤 느낌으로 돌아야지 올바르게 도는 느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 연습 방법은요. 채가 필요한데, 여러분 스틱도 괜찮고요. 그냥 가방에 있는 채 두 개를 꺼내서 하나는 이렇게 양발 사이에 두고요. 양발 사이에 두되 약간은 오른발 쪽에 가까이 두세요. 오른발 쪽에 가까이. 그리고 채 하나는 이렇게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놔두세요. 자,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어깨를 이렇게 돌려봅니다. 그랬을 때 어깨가 이 수직선상에 놓여 있는 채에 맞닿게 해야 될, 해야 되겠고, 내 힙은 이렇게 대각선상에 놓여져 있는 채와 맞닿게 되어야 돼요. 평행이 되게, 평행이 되게, 그죠? 이렇게 몇 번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할 때 의식을 하는 거죠. 내 몸통을 또는 내, 내 어깨를 또는 내 하, 하, 허리를 이 샤프트 선상 위에 올려놓게끔 하는 거예요. 백스윙을 하면서. 그래서 내 몸이 이렇게 자체적으로 돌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. 자체적으로 돌면서 손이 약간 늦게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줘 보세요. 손이 약간 늦게 올라가게. 손이 먼저, 팔이 먼저 올라가지 말고 손이 약간 몸통이 먼저 돌면서 손이 좀 늦게 올라가게. 그러면 확연하게 팔이 좀 편한 걸 느끼실 거예요. 확연하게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아까 이 연습을 했을 때 여러분 느끼셨을 텐데 그런 것처럼 오른팔이 이렇게 뒤로 많이 빠지지 않고 내 품 안에 있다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. 우리가 기본적으로 스윙을 하면 내가 정면에 있는 공을 치고 나는 스윙을, 백스윙을 하는 거죠. 옆으로 가져가죠. 또는 뒤로 가져가죠. 그러면 내 손은요, 내 몸에 대해서 이렇게 벗어나는 겁니다.
근데 내 몸까지 돌아봐요. 그럼 굉장히 뒤로 이렇게 팔이 빠져 있는 경우가 되는 거죠. 그렇지 않으려면 어떤 스윙 플레인 위에 내 손을 올려놓을 수 있어야 되고, 그랬을 때에 내 몸통이 돌았다면 내 팔은 굉장히 내 몸 앞에 있는 느낌이어야 돼요. 물론 halfway 지점에서는 굉장히 몸 앞이고, 그리고 좀 더 지난다면 약간 벗어나겠지만, 중간 시점부터 내가 이렇게 halfway 지점부터 벌써 내가 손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백스윙이 불편하신 분들은 백스윙이 잘 되려면 손이 중간 지점에서 내 몸 앞에 있어야 돼요. 내 몸통이 백스윙을 할 때 내 몸통이 이 샤프트 위에 내 어깨가 있고 이 샤프트 위에 내 허리가 있어야 돼요. 어깨만 생각해도 안 될 거예요. 아마 어, 웬만한 어떤 프로들의, 어렸을 때부터 한 프로들의 유연성이 아니라면 웬만해서는 하체를 놔두고 어깨를 이렇게 X-factor, X-factor 막 이러면서 이렇게 꼬아준다고 했을 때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어깨가 안 가는데 막 가려고 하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. 밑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위에서 돌아주질 않아요. 여러분, 여러분 이걸 확실히 아셔야 되세요. 밑에서 안 돌아주면은요, 안 돌아주면 위에서는 위에서 잡아 끌어서 내 하체를 가지고 오는 게 아니에요. 위에서 이만큼 돌고 한 반 정도 돌았으면, 그러니까 사십오 도죠. 그러면 그 상태에서 위에서 끌어서 어떻게 밑에 있는 애가 오게끔 할 수가 없어요. 밑에 있는 애가 그냥 알아서 따라와 줘야 돼요. 꼬임? 꼬임 만들고 싶다. 좋아요. 꼬임 만들려면 halfway 정도 가서 꼬이게 하세요. 그 다음에 하체가 알아서 와줘야 돼요. 하체가 알아서. 그리고 가급적 막 꼬이고 막 힘 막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기본적으로 어깨가 편한 게 우선이거든요. 어깨 편하게 만드는 걸 먼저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꼬임 만들어도 어, 그게 오히려 순서가 맞습니다. 꼬임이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어깨 힘 빼려고 그러면, 빼려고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. 어깨 힘 뺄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찾아야 돼요. 아, 몸이 돌아야 팔이 이렇게 편하구나. 몸이 돌아야 팔이 편하고. 그래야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, 몸통, 몸통 사용해서 클럽 헤드를 던져내고, 몸통 사용해서 클럽 헤드를 던져낼 때 제 하체가 돌고 있죠. 이렇게 정면에서 보여드릴까요? 자, 이 상태에서 어깨가 돌아요. 이 스틱 위에 있어요. 하체가 돌아요. 이 스틱 위에 있어요. 아, 내가 어디까지 돌아야 되는지를 또 알 수 있겠죠. 무조건 많이 돌아도 좋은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깨가 돌면서 어떤 내가 어떤 원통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 잘 돌아줘요. 그러면서 손을 이 위치로, 손도 옆으로 가고 몸도 돌아서 막 손이 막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, 그죠? 그랬을 때 어깨 힘이 얼마나 빠지는지, 몸통이 돌고 이렇게 갔을 때 얼마나 힘이 빠지는지 그걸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이건 굉장히 흔한 방법인데, 내 팔이 내 몸에서 이렇게 뒤로 빠지는 형태 때문에 뭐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막 들리고 막 이런 경우가 많아요. 그런 경우에 아, 어, 어느 포지션이 좀 확실히 내가 잡아야 될 백스윙 포지션인지 그걸 좀 아시려면 이렇게 셋업 상태에서 팔을 그대로 어깨에 걸쳐주세요. 정면에서. 근데 이때 일어나지 마세요. 일어나지 말고 그대로 어깨에 걸쳐주세요. 그러면 어깨에 힘 빠져 있죠? 빠져 있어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해요. 아까 얘기했듯이 어깨는 구십 도 돌고, 그리고 하체, 허리는 사십오 도. 그 상태에서 자, 그럼 이 샤프트가 또 이제 목표에 평행하게 되겠죠. 내 가슴은 카메라를 보고 있고, 자, 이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팔을 좀 뻗어보세요. 약간 이렇게 어깨 위든 아니면 사십오 도든 이렇게 뻗어주세요. 이때 왼팔을 이렇게 뻗으려고 하지 마세요. 그냥 자연스럽게 힘 빼는 게 우선입니다. 왼팔 뻗는 것보다 힘 빼는 게 더 우선시 됐으면 좋겠어요. 왼팔을 이렇게 뻗다 보면 제 어깨 어떻게 돼요? 자, 뻗었어요. 백스윙 때 왼팔 쭉 뻗었어요. 어깨 이렇게 힘 많이 들어가요. 왼팔을 뻗으면 또 게다가 얘가 또 사람들마다 이렇게 대부분 팔이 이렇게 반대로 휘게 돼 있어요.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휘기보다 좀 일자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완전히 펴기보다 약간은 구부러져 있는 게 좋아요. 나는 내 느낌은 약간 구부러져 있어도 펴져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약간 구부러져 있는 것 자체도 어깨 힘을 빼는 게 차라리 더 낫기 때문에 펴고 힘 들어가는 것보다 구부리고 힘 빠지는 게 훨씬 나아요. 펴면 이렇게 어깨가 솟죠? 구부리면 어깨 떨어져 있어요. 뭔가를 우리가 휘두른다고 했을 때 <coughs> 이렇게 되기보다 편안하게 어깨가 이렇게, 그 다음에 휘둘러주고 휘둘러주고, 그래야 몸에서부터 휘둘러줄 수가 있어요. 백스윙은 정말 편해야 돼요. 그리고 어떤 스윙 플레인 위에 올려져 있어야 돼요. 그랬을 때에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우리가 몸으로 시작을 하죠. 몸이 자연스럽게 돌면 얘네들이 그냥 따다닥 자기 자리로 올 수 있게. 이게 정말 쉬운 골프입니다. 백스윙을 이렇게 팔로 들어서 그 다음에 치려고 그러면 너무 어렵고요. 너무 어렵고 그냥 백스윙을 그냥 편안하게 툭 가져갔는데 몸이 이렇게 돌았더니 몸이 돌았더니 그냥 툭 맞더라. 뭐 생각, 뭐 맞추려고 생각할 필요도 없죠. 공 위치 딱 맞죠? 어깨 돌았죠? 다 편안하죠? 편안하잖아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스윙 플레인이랑 모든 게 손 위치나 이런 게 맞다면 내 몸통이 그대로 돌면은요, 얘는 그냥 몸이 내 가슴 앞에 공이 있게끔 이렇게 탁 들어오면은 그냥 맞아야 돼요. 맞아야 돼요. 그러려면 어깨 힘이 빠져야 되고, 어깨 힘이 빠져서 얘네들이 좀 이렇게 수동적으로 좀 내 몸을 잘 따라올 수 있는 애가 돼야 된다. 힘이 빠져야 딸려가죠. 그래서 힘을 빼고 딸려와서 자연스럽게 순서가 맞아서 시퀀스가 맞아서 딱 맞을 수 있게, 이런 형태로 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기억하실 부분은 백스윙 시 어, 막 몸하고 팔하고 클럽하고 싸우게 하지 마세요. 몸은 잡으려고 하고 얘는 돌리려고 하지 말고요. 몸이 자체적으로 돌아야 팔이 편하다. 몸이 자체적으로 돌고 손을 내 가슴 앞에 이런 형태로, 이런 형태로. 그래서 이런 연습 방법 해보시고, 그죠? 한 이 정도에서 해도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채는 놔두고 그대로 채는 놔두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보세요. 얘로 빼지 마시고 이렇게. 그리고 음, 스틱을 이렇게 어깨, 어깨 얼마나 돌아야 되는지 놓고 그 안에서 좀 연습하면서 이렇게 가보시고, 그리고 어, 나를 많이 찍어보는 게 좋아요. 옆에 핸드폰이나 이런 걸 촬영 장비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스윙 되어지는지 그걸 찍고, 그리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넘어올 때 어깨가 어떻게 힘이 잘 빠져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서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. 어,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, 앞으로 또 계속 좋은 영상들 많이 마련할 테니까 보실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